나스닥 방송이 12시 전에 빠르게 마무리가 됐는데, 방송 마무리되고 나서 말씀드렸을 거예요. 아직까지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우리나라만 확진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거고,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진단 기술도 우리나라보다 심지어 미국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에 대한 공포감도 있을 거고, 너무 또 빨리 내려온 만큼 단기간에 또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, 실제로 어제 간밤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내려왔죠. 9,000까지 갔다가 8,600까지 내려갔었어요. 지금 회복을 하는 와중에 있는데, 항셍도 마찬가지로 어저께 간밤에 굉장히 하락이 많이 있었습니다. 자, 요 부분이죠. 그래서 일단은 나스닥도 회복을 해주고 있으니까 매도 매수 비중은 알맞게 제가 조절을 해가지고 매매를 드릴 거고요. 자, 차트 신호대로 진행을 해 드릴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매수 신호 발생.
자, 매수 들어갑니다. 두 개양 매수 들어갈게요. 자, 저는 시장가로 진행했고요. 26268에 두 계약 매수 진행했는데, 자, 상승 탄력 좀 더 볼게요. 자, 26280에 청산 빠르게 하겠습니다. 자, 청산. 자, 저는 시장가에 26280에 청산했고요.
첫 거래다 보니까 빠르게 이제 청산할 수 있을 때 진행했어요. 자, 26268에.
매도 신호 발생.
자, 첫 매매는 그냥 제가 몸 푸는 식으로 진행했고, 잠도 좀 깨고 하셔야 되니까. 자, 지금도 또 이제 신호 대기할게요. 장 시작하고서 이제 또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요즘에 장 시작하면은 거의 움직임이 없어요. 없다가 이제 뭐 중국 증시 개장한다, 좋다, 올라가, 갔다 또 뚝 떨어지고. 그리고 지금 뭐 방향성 결정해서 지금 뭐 들어간다거나 하는 거 의미 없으니까. 자, 막간에 지금 우리 회원님들 유튜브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슬슬 매도 신호가 나오겠네요. 자, 매도 신호 발생.
매도 신호 발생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이 계약 들어갔고요. 저는 26,250에 들어갔어요. 자, 체결하시고요. 자, 30 떨어지고 20까지 떨어지고. 자, 제가 아까 예상하기로는 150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자, 좀 더 볼게요. 자, 10까지 나왔고, 자, 200 깨지면은 제 가장 베스트인데, 지지가 좀 되는 것 같고, 자, 20에서 청산할게요. 자, 저 15, 13,
매도 신호 발생.
자, 10, 이렇게 200까지 먹죠. 자, 200에 청산. 자, 26,200에 청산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청산. 자, 26200 청산했습니다. 오케이, 승준님 잘하셨고. 일단, 자, 체크 먼저 할게요. 두 계약 매도 진입했고요. 자, 26250 청산 완료. 깔끔하게 50틱 들어갔고.
네, 진짜 오랜만에 우리나라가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기분 좋네요. 코스피도 지금 1.78% 정도 상승 중이고 코스닥도 1.47% 정도 상승 중인데 우리나라 주식은 올라야지 좋죠. 우리나라니까. 자, 나스닥 여기 깨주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추세 추종하죠. 자, 두 개양 매도 진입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저는 26040에 매도 진입했습니다. 추세 추종했어요. 길게 안 볼 거고요. 자, 오늘 마지막 거래 될 것 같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청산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좀 늦게 하셔도 26025에 청산하셨을 거예요. 자, 청산하시고, 자, 추세 추종해서 매도 진입했습니다. 자, 26040에 매도 진입했고, 자, 청산 완료됐죠? 늦지 않게 다 되셨을 거예요.